정부는 4.27 판문점 선언과 9.19 평양 공동선언, 국회 비준을 위한 행정 절차를 조속히 이행하고 종전선언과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재개를 적극 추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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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진하라!
서울시의회 남북평화교류연구회 황인구 의원과 15명의 시의원들은 판문점을 방문하고 기자실에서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재개와 2032년 서울 평양 하계올림픽 공동 개최 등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평화의 봄이 다가오고 있는 이 시점에서 판문점 현장 방문을 통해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에 대한 다짐을 재확인하며 남북관계 경색을 해소하기 위한 우리 국회와 정부, 서울시의 역할에 대해 강조하고자 한다.
판문점 선언과 9.19 평양 공동선언의 비준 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하고 국회의 비준을 바탕으로 남북 교류 확대를 위한 제도 구축에 노력해야 한다.
구체적으로 남북관계 발전을 위해 대북전단 살포 문제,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재개 등에 있어 다각적이고 진취적인 노력을 전개해야 한다. 불필요한 군사적 긴장과 남북관계의 훼손을 야기하는 대북전단의 살포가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전개되지 않도록 하고 발전과 남북관계의 일회성이 아닌 항구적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개성공단 재개, 종전선언과 같은 실질적인 성과를 연결지어야 한다.
시의원들은 오세훈 시장에게 경기도와 인천시 등과 공동 남북교류 협력 사업을 요구했습니다. 황인구 서울시의회 남북교류연구회 대표의원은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을 위한 꾸준한 노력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의원들은 평화정착을 제도화하는 종전선언과 조건 없는 대화를 정부가 나서 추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국회는 남북 평화를 위한 4.27 판문점 선언 비준 동의와 9.19 평양 공동선언 이행 결의안 등 산적한 남북교류 협력 관련 안건 처리와 법률 정비에 나서야 한다며 촉구했습니다. 서울경기행정방송 서정영입니다.